이 인테리어 하나하나 자체가 정말로 그 고가의 차량 롤스로이스에서만 보던 중후함과 럭셔리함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는 사람들만 꿀 빨면서 타고 다니고 있다는 중고차로 한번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야, 뭐 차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 꿀을 빨고 자빠졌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차량 보시면 그 생각이 싹 다 바뀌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차 2021년식 수입 플래그십 세단, 게다가 하이브리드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전장의 길이만 무려 5m 9cm, S클래스급의 중후한 럭셔리함과 널찍한 공간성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 충전 완충 시 40km까지 전기 모드로 운행이 가능한 녀석입니다. 나는 하루에 40km가 안 된다, 나는 뭐 40km 주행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지비 절약도 톡톡히 해보실 수 있을 만한 녀석인데요. 그렇다면 21년식의 수입 플래그십 세단, 게다가 하이브리드? 엄청나게 비쌀 것만 같죠? 맞습니다. 뭐 독일 3사의 플래그십 세단의 하이브리드 차라고 하면은 한 8천만 원은 우습게 올라가겠죠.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독일 3사 동급 대비 기준 반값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오늘 정말로 저렴하게 알던 사람들만 알고 탄다는 꿀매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추가 공짜로다가 10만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를 검색하시던가 댓글에 있는 인터넷 주소를 검색하시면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첫인상만으로도 왜 조용한 플래그십이라 불리는지 단번에 느껴질 우아함을 전해주는 녀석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인 토르 망치 LED 라이트가 날카롭게 들어오고 상위 모델다운 고급스러운 크롬 그릴이 품격을 더욱 강조해주는 녀석이죠. 측면부는 플래그십 세단다운 낮고 긴 비율을 보여주는 녀석인데요. 군더더기 없는 직선 라인과 크롬 윈도우 가니쉬, 19인치의 Inscription 전용 휠이 조용하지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독창적인 후면부 디자인은 C자형 대로등이 차를 넓고 낮게 보이도록 해주고 안정된 모습까지 보여주는 차량이죠. 실내는 스칸디나비안 감성의 정석을 보여주는 녀석인데요. 나파 가죽의 베이지 시트, real wood gray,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왜 이 차가 디자인 분야에서 최고라는 평을 듣게끔 해주는지 알게 해주는 녀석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 볼보 S90 T8 Inscription AWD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다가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는 사람만 꿀 빨면서 타고 다닌다는 엄청나게 좋은 가성비와 럭셔리함, 게다가 유지비까지 아껴보실 수 있는 미친 존재감을 갖고 있는 녀석인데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볼보하면 안전성 빼면 시체 아니겠어요? 내연기관 차량 중 가장 똑똑하다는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일럿 어시스트라는 시스템인데요. 앞차거리 유지, 차로 중앙 유지, 가속과 감속 등등 능동적으로 어떠한 차량보다 똑똑하게 반응해줘 운전자의 피로도도 내려갈 뿐만 아니라 볼보의 핵심 안전 시스템 시티 세이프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 보행자, 자전거와 심지어 대형 동물까지 감지하며 충돌 위험에서 자동으로 긴급 제동을 걸어주는 특출난 안전성을 보여주고요. 볼보 차량 자체는요, 전 세계 차량 가운데 가장 엄격한 수준의 자체 충돌 테스트를 수행하는 브랜드입니다. 이 S90도 초강도 보론강을 아낌없이 사용해 전 측면 충돌 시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하도록 설계해 놓은 차량이죠. 가족의 안전까지 지켜주는 알짜배기 중고차 아니겠어요? 이 S90 차량은요, S클래스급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S90은요, 2000cc 가솔린 엔진입니다. 세금까지 절약해 보실 수 있는 녀석인데요. 연비도 절약되지, 세금도 절약되지, 유지비가 정말로 안 나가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휘발유차의 풀타임 4륜구동 시스템, 게다가 길쭉한 전장까지 가지고 있는데 복합연비가 무려 13km나 찍히는 녀석입니다. 말 맞다나 알고 있는 사람들만 꿀 빨면서 타는 중고차 아니겠어요? 자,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중후함 그리고 품위, 품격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 long body 기반이라고 했을 때는 트렁크 공간을 할애해가면서 공간성을 만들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좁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쪽 한번 봐보시면 정말 동굴처럼 엄청나게 깊게끔 패여 있기 때문에 뭐 골프백 진짜 그냥 일자로 책책이 한 3개 정도는 들어갈 만큼 엄청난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야물딱진 중고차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야, 진짜로 이렇게 고급스러워도 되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해줍니다. 이 인테리어 하나하나 자체가 정말로 그 고가의 차량 롤스로이스에서만 보던 중후함과 럭셔리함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송풍구 안에 보이시는 크롬 몰딩 하나하나 자체도 정말로 디테일적이게 잘 만들어 놓은 녀석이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또한 이렇게 인스크립션에만 들어가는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디 하나 때타는 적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2열까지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감성 좋게 사용도 하실 만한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 오디오 음향 시스템입니다. 실제 오케스트라와 협약을 해가지고 만든 사운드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라디오만 틀어놔도 진짜 뮤지컬 극장에 가서 노래를 듣는 것처럼 아주 아름다운 음질을 들어보실 수 있는 녀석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21년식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90 어떠한 옵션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시죠. 청난 음질을 자랑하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탑재되어져 있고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메인 디스플레이, 각종 안전에 대한 옵션들도 탑재되어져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로 편의성도 향상시켜 놓은 녀석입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과 함께 360도 around view까지 탑재되어져 있네요. 페이스리프트를 겪으며 크리스탈 전자기어봉으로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키는 당연히 두 벌이 준비되어져 있고 볼보 S90만의 돌리는 형식의 스타트 버튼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밑으로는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탑재되어져 있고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핸들에는 트립 컨트롤러와 핸즈프리, 반자율주행 시스템까지 탑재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각종 정보를 전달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풀 전자식 계기판으로 시인성까지 잡아놓은 녀석이고, 보시는 것처럼 파일럿 어시스트와 adaptive cruise control을 선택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죠. 후측방 감지 센서도 사이드미러에 탑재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오토 에어컨 시스템과 함께 열선 시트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이거 시트를 딱 B pillar보다 살짝 더 뒤로 해놨는데도 한 뼘이나 남을 만큼 정말로 넓은 공간 활용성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 녀석입니다. 뭐 패밀리 세단으로 쓰시기에도 손색이 없고요. 뭐 손님들이나 뭐 VIP 같은 분들 모실 때도 정말로 요긴하게 써먹으실 수가 있는 녀석인데요. 대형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서스펜션 세팅도 아주 물렁물렁하게 잘 해놨기 때문에 아주 좋은 승차감까지 느껴볼 수 있다는 것이 이 차량만의 장점이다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해본 21년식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플래그십 세단 S90 한번 같이 보셨는데요. 정말로 깔끔한 외관 관리 상태에 정말로 많은 옵션과 풍부한 성능까지 확인할 수 있었던 녀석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2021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아주 쌩쌩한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6개월 만 킬로 보증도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셔도 될 만한 무사고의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동급 독일 상사 차량이라고 생각해보면 조건 없이 최소 8천만 원 이상 나갈 텐데 가성비 정말로 좋은 금액 4,090만 원이라는 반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